사십삼 장, 사십삼 장 즐겁게 안식할 날입니다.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안식할 날, 반갑고 좋은 날, 내 맘을 평케하니 즐겁고 기쁜 날, 이날에 천하 만민 다 보좌 앞에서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네. 이날에 하늘에서 새 양식 내리네. 성회로 모이라고 종소리 울리네. 복음의 밝은 빛은 온 세상 비치며 또 영생물이 흘러 시원케 하시네. 이 주일 지킴으로 새 은혜 입어서 영원히 쉬는 곳에 다 올라갑시다. 성부께 찬미하고 성자와 또 성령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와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원하는 각 사람들 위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하나님 오늘 찬양했던 것처럼 안식할 날, 안식일, 주일을 정말 소중하게 여겨서 그날에는 어떤 다른 약속도 잊게 하지 마시고 정말로 그날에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하며 그리고 또한 우리의 몸을 쉬며 정말로 우리에게 속한 모든 자들도 쉬게 하는 정말로 그러한 놀라운 일들이 우리 안에 나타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선하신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자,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자, 민수기 십오 장입니다. 자, 민수기 십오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의 말씀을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자손이 광야에 거류할 때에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그 나무하는 자를 <laughs> 발견한 자들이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 앞으로 끌어왔으나 어떻게 처치할는지 지시하심을 받지 못한 고로 가두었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진영 밖에서 돌로 그를 칠지니라. 온 회중이 곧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를 쳐 죽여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아멘. 아멘. 자, 어, 민수기 십삼, 십사 장을 통해서 어, 하나님께서는 그 땅으로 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고 그렇게 어, 말씀하셨지만, 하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이 어, 그 땅을 보아야 되겠다, 정탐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러면서 각 지파별로 한 사람씩 나와 사십 일 동안 그 땅을 정탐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 열 명이 그 땅은 물론 좋은 땅이지만 그러나 그곳에 사는 사람은 어, 굉장한 거인들로서 그 땅은 우리를 삼키는 땅이요 무서운 땅이라고 말하자 온 백성이 동요하면서 우리가 한 지도자를 세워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어, 정말 그렇게 거기에서 개죽음을 당할 수 없지 않느냐라고 그렇게 온 백성들이 말할 때 여호수아와 갈렙이 옷을 찢으면서 그들 앞에 나타나서 정말로 하나님이 능히 어, 함께 하시면 우리가 능히 저 땅을 취할 것이다. 저들은 우리의 먹이일 뿐이다. 우리가 어, 취하러 올라가자라고 했을 때 오히려 이들의 말을 경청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에게 돌을 들어서 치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영광 중에 이들 가운데 나타나십니다. 그러면서 정말로 이들이 불평했던 말, 악평했던 말, 그리고 걱정했던 말, 그 말, 내 귀에 들린 그대로 너희들에게 실행하겠다라고 말씀하셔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시려고 여호와께서 우리를 이 애굽에서 이끌어내셨는가라고 하는 그 말을 들으신 그대로 너희들을 광야에서 죽이겠다. 그리고 어, 사십 일, <coughs> 사십 일 정탐한 것을 하루를 일 년으로 환산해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게 될 것이다. 하지만 너희가 죽게 될 것이라고 말했던 그 유아들, 어, 그 유아들은 이제, 어, 죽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이 십오 장 초반에 분위기를 바꿔서 이 유아들에게 웃으면서 말씀하세요. 얘들아, 너희들이 만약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들랑, 어, 정말 너희들이 이 감사의 제사, 그리고 첫 열매, 그리고 또한 너희들이 잘못했을 때, 어, 그 모든 순간에 알고 지은 죄든 그리고 부지 중에 지은 죄든 그런 것들을 깨닫게 됐을 때 온전히, 어, 그런 것들을, 어, 제사하고 그래서 나와의 관계를 잘, 어, 맺어야 된다. 그래서 너희가, 어, 나를 존중하고 나를 기억하고 그렇게 할 때 너희들이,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어, 그런 의미가 있는 거야 라고 한참 이렇게 이 세대들에게 설명하는데, 어, 뭐 그런 게 있을 수 있겠죠. 한 강연에서 막 강연을 하는데 그 얘기가 듣기, 어, 귀찮았는지 아니면은, 어, 듣고 나서도 별 감흥이 없었는지 그냥, 어, 그대로, 어, 뭐랄까요? 그냥 딴 데 나가서 자기 볼일 보는 사람이 있다면, 어, 그러면 얼마나 그 강연자가, 어, 민망하고 그리고 또 존중받지 못하는 마음이 들까요? 자, 오늘 말씀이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정말 예배의 중요성에 대해서, 그래서 너희들이 감사로 하나님께 나오고 그리고 첫 열매로 하나님께 나오고 그리고 죄악 가운데 있을 때 그것을 용서받기 위해 하나님께 나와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정말로 지켜야 되는 그 안식일에 나무를 하러 갔다? 네. 한 사람이 나무를 하러 가, 가서 그 안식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는, 어, 그런 일들이, 어, 나타나요. 여호와께서 그 안식일에는 온전히 하나님을 향하고 일하지 말고 쉬라고, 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요. 네. 어, 그러자 이런 일이 생겼는데 이제 백성들 안에 모세가, 어, 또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지 못했다. 오늘 성경이 나와요. 자, 온 회중 앞으로 끌어왔어요. 하나님 명령을 어겼는데. 그래서 삼십사 절에 어떻게 할지를 지시하심을 받지 못한 고로 가두었더니. 자, 우리 성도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첫 번째로 깨달아야, 깨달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기 주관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시하심을 받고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된다는 거 첫 번째로 여러분들 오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따가 이제 오늘 하루의 일정을 놓고 기도하실 텐데 그 일정에 대해서 여호와의 지시하심이 있으십니까? 정말 오늘도 여러분의 어떤 소견대로 무엇을 행치 마시고, 어, 어떻게 해야 될지를 좀 물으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민수기에는 되게 많이 그런 얘기가 나와요. 하나님이 그거를 너무 기뻐하시거든요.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은 <laughs> 그 이렇게 물어, 물어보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될지 지시하심을 받지 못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물어서 하나님께서 지시하심이 있어서 어떻게 하라고 알려주시는데 그게 또 내 방법에 맞지 않고 내가 내키지 않아서 실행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오늘 그런 게 아니에요? 어, 어제까지 같이 지내고 저녁 먹었던 그 동료가 나무하다가 붙잡혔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일로 말미암아 저 사람을 끌어다가 돌로 치래요. 돌로 치라는데 아이고, 어? 나랑 친하게 지내던 김씨인데 어? 어떻게 저 사람을 돌로 칠까? 그러면서 아이고 하나님 너무하시네. 백성들이 어, 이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 죄악 가운데 잘못하였을 때 그를 어, 하나님께서 끌어내서 돌로 치라. 저는 악한 행위라 라고 하면서 그를 끌어내서 돌로 치라고 했을 때 온 백성들이 어, 내키지 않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것에 대해서 이 사람을 돌로 쳐서 여호와께서 명한 대로 그렇게 하신지라. 어, 어떤 분들은 이 말씀을 들으면서 뭐 그거 하루 그 나무 하러 갔다고 그게 사람까지 죽일 일이냐 라고 그렇게 말할지 모르겠지만, 이 지금 민수기에 흐르는 이 정황들을 볼 때 하나님께서는 그 가나안 땅을 이 백성들에게 주게 하시려고 하시는데, 어차피 이들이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무시하고 <laughs> 하나님을 멸시하고 어, 그 가나안 땅을 주시려고 하는 이유, 이미 가나안 땅에 사람이 살고 있는데도 그들이 여호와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기에 그들을 이제 어, 그 땅에서 어, 몰아내고 그들을 어, 심판하시려고 하는데, 그 심판하시려는 가나안 땅의 사람과 똑같은 행동을 하였기 때문에 그를 어, 심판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그러면은 뭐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은 다 죽어야 되냐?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오늘 성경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이스라엘 백성. 이방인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의 백성. 그래서 그에게, 그들에게 율법과 이, 어, 그리고 국민을 세우시고, 그리고 이들에게 법을 주어서 한 국가를 만드시려고 하는, 어, 그 하나님의 위대한 <coughs> 지금 계획 속에 그, 어, 계획 속에 포함된 자가 그것을 거부하고, 어, 정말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 어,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고 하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어, 우리가 살펴볼 때 우리가 이 안식일을 얼마나 중요하게, 어, 여겨야 하는가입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이 안식일에, 어, 두 가지, 어, 의미를 두십니다. 첫 번째로는 적극적으로 나와 하나님과 교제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너희들이, 어, 그 몸의 육체를, 육체를 지금 우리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 영으로는 하나님을 만나야 쉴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우리의 육체가 뭔가 내 이익을 위해서, 뭔가 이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얻기 위해서 애쓰지 않는 그런 쉬는 하루가 돼야 한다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이제, 어, 이렇게 혼자 있으면은 나, 나 혼자 일하면은 나 혼자 일하겠지만, 만약에 내가 어떤 이제 자, 사장입니다. 자, 그러면 사장이면은, 그러면은 내가 일하면은 나 혼자 일할 수 없어요. 너 나와. 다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같이 쉬지 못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너가 쉬어. 너가 쉬어야 다른 사람들 다 쉴 수 있어. 다 쉬게 해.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어, 뜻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 어, 지금은 이제 우리가 주일을 안식일의 개념으로 어, 가지고 있는데, 그 주일에 우리가 해야 될 두 가지 일이 뭐냐면은 일하지 말라는 거예요. 일하면 죽이라는 거예요. 두 가지 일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 우리가 우리의 영이 쉬기 위해서 하나님과 만나 교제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영이 쉬는 것, 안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의 몸이, 어, 좀 힘들었던 몸이 좀 쉬고, 어, 좀, 어, 일하지 않고 뭔가 이 가족과 보내고, 어, 뭐 이렇게 좀 내가 좀 쉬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일을 주신 목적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한 세 가지 정도 볼 수 있겠어요. 첫 번째로, 어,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지 못할 때, 지시하심을 받지 못했을 때 그 일을 여호와께 물어보고 지시하심을 받고 그 일을, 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때로는 그 지시하심이 내키지 않는 일을 할지라도 순종함으로 그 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안식일을 귀하게 여겼으면 좋겠습니다. 안식일을 정말로 귀하게 여기셔서, 어, 그날에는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만나시는, 영이 쉬는 그런 하루, 그리고 정말로 몸을, 어, 쉬게 하는, 몸이 쉬는, 어, 그러한 하루가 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삶에, 어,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이 온전히 나타나서, 어, 정말 죽임을 당했던 나무하는 사람처럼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쁨으로 온전히 교제가 이루어지고, 어, 하나님이 여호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그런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어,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귀하신 주님, 우리는 어떤 일을 결정할 때마다, 어, 자꾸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지시하심도 없는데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합니다. 그것이 바로 사사기에 나타난 사람의 패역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하나님께 기껏 물어보고 나서는, 어, 정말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대로 행치 아니하고 정말 내가 원하는 대로 행하는, 어, 그러한, 어, 또 내 맘대로 하는 그러한 모습이, 어, 있는데, 하나님, 내 <coughs> 의견과 하나님의 뜻이 다를지라도 내 의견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또한 하나님이 오늘 <coughs> 말씀을 통해 안식일 또는 하나님과 교제하고 우리의 몸이 쉬는 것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 오늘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다른 일로 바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어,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만나 교제하고 그리고 또한 우리의 몸이 쉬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곧, 어, 설이 다가옵니다. 설에는, 어, 고향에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일하느라 바빠 정말 고향에 계신 부모님과 교제하지 않고, 그리고 또한, 어, <clears throat> 일하느라 바빠 오늘 하나님께서, 어, 이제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여-, 한 영적인 부모님과 교제해야 되지만 우리의 육적인 부모님과도 교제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 또한 무시하지는 않는지요. 하나님, 어, 우리 말씀과 같이 영적으로 안식일마다 주일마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그리고 다른 일들을 행치 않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온전히 몸이 쉬는, 어, 그런 안식일을 우리가 지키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또한 <clears throat> 우리의 삶 속에서 이제 요번에 다음 주면은 설이 오는데 그 설에 꼭 부모님을 찾아뵙게 하시고 그 부모님과 함께 또한, 어, 교제하며 그리고 또한 우리가 일하지 않고 몸이 쉬며 정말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어, 그러한, 어, 또한 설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오늘 예배하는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자, 오늘 주신 말씀을 놓고 기도할 텐데요. 오늘, 어, 이제, 어, 하나님께, 어, 지시하심을, 어, 입어서 어찌해야 될지를 물으시고, 그리고 그것이 내키지 않아도 실행하시며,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 안식일을 귀하게 여기셔서 전심으로 하나님과, 어, 교제하기를, 어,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안식일 전에는 좋은 컨디션을 위해 일찍 주무시고, 그리고 또한, 어, 사모함으로, 어, 정말, 어, 마음을 준비하시고, 함께 예배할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설교자를 위해 기도하시고, 찬양을 위해 기도하시고, 정말로 여러분의 마음을 준비하시고 헌금을 준비하시고 그러는, 어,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오늘 하루에, 어, 일정을 놓고 기도하시고, 일정을 통해 만나게 될 사람을 축복하시고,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서 중보 기도를 요청하고, 어, 또한 하소연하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어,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